전 세계 주요 기업들이 비트코인 사들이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22개 기업이 새롭게 비트코인 투자에 뛰어들었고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은 무려 120여 곳에 달한다고 해요. 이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은 81만 9천 개가 넘는다고 하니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하죠. 특히 블랙록의 비트코인 신탁 상품은 출시 1년 만에 운용자산 규모가 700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. 유럽에선 프랑스의 한 블록체인 그룹이 3억 유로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입하며 유럽 기업 중 최대 규모의 투자를 기록했대요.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이 ETF 시장으로의 자금 유입을 촉진하고 있다고 분석하는데요. 하지만 곧 발표될 미국 소비자물가지수와 연준의 회의 결과가 비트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물가와 금리 변동은 암호화폐 시장에 바로 영향을 주니까요. 심지어 어떤 분석가는 비트코인 가격이 13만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도 제기하며 지금이 상승장의 마지막 단계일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어요. 주요 기업들의 비트코인 매입 경쟁 가속화, 그 배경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번 기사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